가민 포러너 165에 대한 간단한 리뷰입니다. 우선 포러너 165를 구매하게 된 배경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애플워치나 다른 스마트워치와 비교를 했는데 결국 2025년 10월 기준으로 러닝을 위한 스마트워치는 가민으로 선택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. 포러너 55와 165, 265의 차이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. 최근에 애플워치 울트라 3를 반품하고 되도록 최대한 저렴한 포러너 55 제품으로 하고 싶었습니다. 왜냐하면 솔직히 가민이라는 브랜드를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20만원도 아까웠습니다. 하지만 55는 MIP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다소 시인성에 대한 우려가 있었고 잘 보인다고 합니다. 또 기압 고도계가 없다는 점 때문에 패스했습니다. 러닝할 때 고도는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이었습니다. 그리고 165와 265는 20만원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. 265는 애플워치의 일반 제품의 가격, 그리고 165는 애플워치 SE의 가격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265의 GPS는 dual band이고 165의 GPS는 single band입니다. 그리고 265는 기본적으로 음악을 넣어서 들을 수 있고 165는 5만원 정도 더 비싼 뮤직 버전을 구매하면 음악을 넣어서 들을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다양한 차이가 있지만 현재 마라톤 완주를 꿈꾸는 초보 러너인 제가 필요로 하는 부분이 아니라서 우선 생략했습니다. GPS의 dual band, single band의 차이는 사실 별로 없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고, 또 개인적으로 달리기를 할 때 러닝 팬츠를 입는데 러닝 팬츠의 뒤의 정가운데에는 스마트폰을 위한 주머니가 있습니다. 거기에 아이폰을 항상 거치하고 달리며 음악은 스마트폰으로 듣는 편이에요. 또 165 일반 버전도 스마트폰에 음악은 컨트롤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뮤직 버전이 저한테는 필요가 없었고요. 네, 그 음악은 이런 식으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. 대부분 스마트폰을 꺼내서 음악을 바꾸고 다시 넣고 하면서 런 하는데 필요하다면 165로도 조작은 가능합니다.
혼자 주저앉아 생각.
165를 일주일 정도 사용했는데 현재까지 매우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다만 165가 여전히 좀 비싸다고 생각합니다. 가민의 제품을 구매하면 가민 커넥트의 분석 툴과 가민의 러닝 코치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여기 오른쪽 위 버튼이 스타트, 러닝 스타트. 지금 집이라서 GPS는 안 잡히고요. 이런 식으로 달리기 시작됩니다. 이 4분할 하면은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어요. 이게 물론 추가로도 만들 수 있고요. 이거는 랩으로 표시한 거고, 이 정지 시에, 운동 정지 시에 일시 정지를 해놔가지고 지금 계속 정지되는데, 그것도 마음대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AOD 기능을 켜놓고 제스처 기능은 꺼놓았습니다. 그리고 모든 상황에 대해 터치 기능을 꺼놓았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제가 쓰기에는 좋습니다. 러닝을 위한 전용 워치로 매우 만족합니다. 필요하신 분 있으면 참고해 주시고 모두 각자의 그 달리기에 맞게 구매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